오늘 저녁 서울의 광장에서 국민 임명식이 열립니다. 광복 팔십 년을 맞아 오늘 저녁 서울 광장에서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국민 임명식이 진행됩니다. 국민 임명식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대표 팔십 명이 작성한 비채 임명장을 받게 됩니다. 경찰은 국민 십만 명 정도의 참석을 예상해 안전관리에 나섰습니다. 일부 도심권 교통통제가 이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열리는 행사죠. 네, 광복 팔십 년을 기념해 오늘 저녁 서울광장에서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국민임명식이 열립니다. 국민임명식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대표 팔십 명이 작성한 비채 임명장을 받게 되는데요. 경찰은 국민 십만 명 정도가 참석할 것으로 보고 안전관리에 나섰습니다. 일부 도심권 교통통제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오늘 자정까지 광화문 로터리에서 세종대로까지 양방향 차로가 통제되며 광화문 로터리에서 세종대왕상 앞까지의 편도차로도 통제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반대편 차로를 우회 차로로 운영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서울 도심 곳곳에서 도로가 교통통제로 막혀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 자세히 전해 주시죠. 네, 우선 오늘 들어온 신고에 따르면 수십 건의 집회가 접수된 상태입니다. 먼저 일부 진보단체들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용산 등에서 사전 집회를 진행했고 저녁 일곱 시부터는 숭례문 일대의 여러 단체가 모여 광복절 집회를 엽니다. 이후 태평 로터리에서 숭례문 앞까지 행진이 예정돼 있는데 법에 따라 일본 대사관까지의 접근은 제한됐습니다. 천만이 운동본부와 자유통일당 등 보수단체는 오늘 서울역과 숭례문 앞에서 집회를 열었습니다. 참석자들은 이후 삼각지 인근이나 종로 일대에서 안국로 방향으로 행진하겠다고 신고했습니다. 경찰은 행진 구간 주변에 가볍고도 차단된 차로를 운영하고 교통 흐름을 차질 없이 관리할 계획입니다. 경찰은 이후에도 도심과 강남권 곳곳에서 추가로 집회가 열려 교통 혼잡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필요시 지하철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차량 이용 시에는 미리 교통정보를 확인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이케이엔 오신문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